응? 크로거스 호박을 안 챙겨왔구나. 이런. 헤일리 집에 왔잖아. 선물이야. 빈센트보다 제시가 만나기 힘들어요. 많이 집이 4시에 문을 닫아서. 빈센트는 됐고, 조디 아줌마 줬고, 누구니? 마루를 못 만난 것 같은데? 어이, 이봐. 알렉스. 알렉스, 네가 완벽한 아침 식사하고 계란밖에 없댔지. 그냥 술 마셔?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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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누가 더 왔나? 안 왔네? 이번 주에 선물 못 준 사람. 피에르 아저씨. 아, 마니 아줌마도 은근 보기가 힘들단 말이야? 페니, 에비게일, 크로거스, 헤일리, 조지 할아버지의 샘, 캐롤라인, 마루, 하비 만나기 힘드네. 이 사람들. <clears throat> 아, 마을에다가 선물 상자를? 아, 그래요? 어머, 그런 방법도 있어요. 오호라. 어머, 알았어요. 그렇군요. 음흠.
좋았어. 그러면 나무로 하나 만들어. 지금 제가 공략해야 될, 딸기. 아니다, 어차피 근데 샐러드하고 사실 맥주만 주고 돌아다녀도 되긴 한데 호감도가 좀 더 있는 걸 주려고 하니 그렇긴 하지만. <clears throat> 페니 거는 그거 갖다 놓을만 하겠다. <laughs> 요정장미는 팔아버리자. 꼬맹이하고. 그래요? 지나다니는 데다 놔두면 상자가 부서져요? 그럼 어디다 두지? 이거는, 아! 샌디 다 끝났지? 샌디, 샌디. 꼬맹이 끝났네? 샌디도 끝났고. <clears throat> 자, 적을 걸 준비합니다. 자, 윌리 아저씨, 드워프, 피에르, 한 칸씩이니까 금방이겠지? 마니, 페니, 에비게일, 크로버스, 레아. 생각보다 그래도 많는데? 헤일리, 조지 할아버지, 켄트 아저씨, 샘, 캐롤라인, 알렉스, 마루. 하하, 하비. 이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갖다 놔야겠네요. 윌리 아저씨는 사실 술 줘도 되고, 드워프는 보석을, 에비게일.
페니 꽃하고 마니 아줌마도 뭐 샐러드 주고, 피에르 아저씨 뭐 술, 크로보스가 호박, 레아가 와인인데 와인 없어 지금. 에이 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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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 돈 없어 돈 없어. <laughs> 아, 세바스찬. 혹시 모르니까 한 두 개 놔두고. 세바스찬을 저 밖에서 만날 일이 없잖아. 그니까 문제는 집으로 따로 찾아가지 않은 이상. 헤일리, 조지 할아버지 그게 하나가 여기 라크, 리크, 켄트, 세미 뭐? 용과 좋아한다고? 다 팔았나봐? 용과? 저런? 저런 저런 저런? 캐롤라인, 알렉스, 마루, 하비. 그냥 저기 줘. 그 뭐야. 뭐 샐러드랑 맥주 주면 되지 뭐. 안 다니는 구석진 곳이요? 이런데? 축제 열리잖아 이런데. 살롱 여기? 여기로는 안 다니지 않을까요? <laughs> 아닐까? 여기 여기 여기. 일로는 안 다니겠지. 여기하고 요 사이에 딱. 초콜릿 케이크 지금 줄 사람이 있나? 아, 회를, 세바스찬이 회도 좋아하는데. 세바스찬은 뭐 눈물 줘도 되고. 이건 내가 먹지 뭐. 된 거 같아. 대충 뭐 이 정도면 뭐.
그거 괜찮은 방법이었군요. 오, 왜 그런 생각을 못할까요? <laughs> 그런 생각 따위 못했네. 돌을 좀 캐러 가야 되는데 어디를 가야 돌을 좀 캘까? 근데 집이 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 아, 껌껌해. 아, 나무도 좀 해야 돼, 집에. 아, 참나. 바닷가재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팔고, 스위트피도 샌디하고 헤일리인데 헤일리는 코코넛 주면 되고, 여기다는 <clears throat> 옷감 팔자. 스타우로츠랑 돈이 없다. 그건 혹시 모르니까 놔두고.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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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겨울에 어떻게 돈이 되는 게 없어. 어? 겨울 너무 가난해요. 오, 이거 생각보다 비싸네요. 황금 유물이? 와인? 피클이 다 됐다고? 호박? <laughs> 히, 좋구만. 좋긴 한데. 선사시대 도끼? 아, 오늘 가서 크로버스한테 가서 저기를 좀 사야겠어요. <clears throat> 이리듐 스프링클러를 가갖고 꼬박꼬박 좀 사와야겠어. 저쪽에다가 하려면. 이게 지하실 만들면 마요네즈가 저기 되나? 보라색도 나오네, 이제 오리깃털이? 아니, 그럼 뭐하냐고. 이렇게 보라색이 나오면 뭐하냐고. 팔까? <laughs> 좀 비싸 보이는데? 태양정수랑 공어정수를 왜 계속 사요? 와인하고 치즈. 잼 그런 것도 된다던데요? 시간상으로는? 별로 태양수정이랑 그 아무 공어수정 뭐 했어요?
뭐 쓸데가 없어서 그냥 놔뒀는데. 태양정수는 몇 개 없다. 그래요? 반지 만들 때 재료요? 몇 개씩이나 들어가는데요? 어떻게 겨울에 더 많네. 태양정수는 100개 없는데요? 호박, 벌레고기, 양귀비 씨앗. 딱히 뭐 없네, 얘는? 응? 쌤? 어미야? 사유재산이야? 할아버지 화났어! 이래서 안 돼요. 또 왜 어디 또 숨어있다가 나와? 아, 진짜, 아이, 진짜 이거 주인공도 영 성격이. 저는 빠질게요. 뭘 선택해야 돼? 애인을 선택해야 돼? 마을의 우두머리를 선택해야 돼? <laughs> 사회생활? 연애생활? 정답은 2? 사회생활? 아, 쌤도 화가 들라고 촌장님은 조심하라고 하면 끝나는 건가? 별로. 사회생활?
쌤 이벤트라 쌤 저기를 해주는 게 좋아요. 촌장님 화나서 뛰어간다. 촌장님 잠깐만. 그 발걸음 멈추시오 총장. 촌장 힘들어. 어디 갔어 또 얘네는. 아, 뻑하면 없어져. 점심시간이야? 일 안 해? 아, 여기 와 있어? 조딘 아줌마는 됐네. 에비게일. 하비는 여기 있고. 하비는 여기 있는데 저기는 어디 갔어? 헉, 쉐인 끝났네? 마니 아줌마, 페니, 헤일리, 조지, 쌤? 쌤? 아, 마루 만나기 힘들단 말이죠. 할아버지, 할머니가 가르쳐줬어요. 우리 영감이 저걸 좋아해 라고 나한테. <laughs> 슬쩍. 말 어디 갔을까? 쌤이 용과, 용가.
헤일리가 지금 이 시간에 여기가, 켄트 아저씨. 줬어 벌써? 그렇군. 파란 치킨? 어머, 헤일리 안녕. 아, 누가 파란 치킨, 아, 쉐인인가요? 조랑말 키울 생각 있냐고? 말을 조준가? 나 마구간 있거든? 너 말 있어? 어디? 누구 방에? 쌤 방에? 쌤이 파란 치킨 키웠나요? 파란 닭? 없는데? 파란 닭? 쉐인 아니야? 아닌가? 쌤이야? 쌤? 쉐인. 쌤. 이번 주에 못 준 사람. 아, 마니 아줌마. 보고, 시간이, 과연. 쉐인. 시간이, 아줌마, 나 가요. 잠깐만. 쉐인. 쉐인이 파란 치킨. 파란 닭. 잠깐, 레아. 이번 주 선물 다 줬나, 레아? 레아. 다 줬네? 근데 닭을 다 팔고 없는데? 어? 아, 페니 것도 안 챙겨왔다. 아이, 진짜. 잠깐만, 거기, 잠깐만 있어. 여기 어디 있는데? 꽃. 오늘 줬나, 설마 벌써?
안 줬구나. 크로버스한테 갔다 와야지. 근데 드워프랑 크로버스는 얘네들은 하트 올라가면 뭘 해줘요? 뭐 주는 것도 없는 것 같고. 마루를 찾아야 하는데 마루를 퇴근해서 집에 가고 있겠지? 집에 갔나? 그러니까 오늘 금요일이구나. 아, 마루는 여기 안 오는데. 로빈하고 드미트리만 오고. 마루 보기 너무 힘들어요. 세바스찬이랑. 그 집 식구들은 도대체 왜 그런답니까? 아저씨 왜 거기서 와? 아, 맞다! 스프링클러! <laughs> 바보가 틀림없어. 이야. 마루 집에 갔다가 여기 안 올 거니까 그 하나만 놓고 나머지는 넣어두고 갑시다. 태양정수? 그래요? 태양정수 40개인가 있는데.
여기 지하도 있어? 여기가, 아. <laughs> 공원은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데 태양정수는 별로 안 나오더라고요. 사막 한번 가서 또 돌 좀 사가지고 갔다 와야 되나. 아, 근데 돈이 너무 모자라서. 또 돌 한번 싹 사가지고 광산 털어봐야 근데 딱히 열심히 내려가서. 싸다! 80원이면. <laughs> 그리고 각 계절 28일 낮 12시예요. 저기 그 마을회관 있는 그 놀이터 있잖아요. 거기 뒤에 150층 이상을 가야 된다고요? 나 그때 120, 130층까지 못 간 것 같은데? 와인이 다 됐다, 친구. 이거 와인은 혹시 종류 상관없이 어떤 음식을, 과일을 넣어도 같이 되나요?